아니 좀 입맛이 제일 까다로운 친구는 누구예요?
사실 그 중에서 제일 그런 거는 큰 개미 핥기가 제일,
큰 개미 핥기.
큰 개미핥기 바닥을 핥잖아요.
예. 그쵸. 그 개미 굴에다가 입을 넣고 혀를 넣어가지고 하는데
어, 그쵸 그쵸. 개미를 먹잖아요.
저희 동물원에서는 그걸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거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.
아,
그래서 거기에서도 힘든데 또 얘는 먹을 때도 그렇게 혀로 찍어서 먹어야 되니까 예, 그냥 일반적인 걸 줄 수가 없는 거예요.
그, 그 찍어서 먹어야죠. 아, 이것도 참 힘드네.
그래서 예, 그걸 또 갈아가지고 약간 곤죽처럼 이렇게 죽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혀로 이렇게 찍어서 먹거든요.
이게 저 보니까 그 레서 판다가 또 이제 있는데 세이하고 리안, 라비.
네.
요게 이제 또 뭐 먹는 스타일이 다 다르다 그래요?
네. 이 친구들이 각각 성격이 다, 다 재밌게도 다 달라요.
음,
그래서 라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모험심도 있고 뭔가 거침이 없어요.
어,
그냥 가가지고 새로운 뭘 이렇게 설치를 해줘도 막 와가지고 이것저것 먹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하는 그런 먹성을 가진 대식가 같은 그런 친구인데 이제 세이나 리안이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좀 덜한 편이고요.
친구인데,
특히 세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먹을 때 조심스럽게 먹어요.
음,
그리고 조금 섬세하게 먹어서 아, 이 부위가 좀 맛있겠는데 라는 것들을 찾아요. 그래서 제일 맛있을 것 같다라는 부위를 꼭 찾아가지고 그것부터 먹는 경우가 많고요.
아,
리안이가 유일한 암컷 개체거든요.
어,
그래서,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도도해요.
아, 그래요.
네, 그래가지고 뭔가 먹이를 찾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딱 어, 가서 먹어 하고 이제 문을 열어주면은 안 나가고 딱 지켜보고 있다가 어, 뭐가 바뀌었지?
어,
어떤 게 문제지? 뭐가, 어, 뭐가 조심스러워야 되지? 라는 것들을 쭉 둘러보다가 어, 된 것 같아! 라고 하면 그때 가가지고 먹는데 그때는 이제 라비만큼이나 모험심 있게 막, 막 이것저것 먹고 그러고 있어요.
어.
아,
그리고 레서 판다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대나무 잎을 한 마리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씩을 먹어야 되거든요. 또 심지어 그 대나무 잎 자체가 아무 대나무나 먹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특정한 대나무의 어떤 종, 맹종죽이라고 불리는 종인데 그 종을 갖다가 주로 먹어요.
안 돼요?
그거에 대한 기호성이 굉장히 있는 편이에요. 좀 러프하게 따지면은 거의 킬로그램에 한 오만 원 정도씩은 하고 있어요.
아하. 그럼 마리당 하루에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식다가 하더라.
거의 그렇게 들어가는 거죠. 기본적으로.
야, 어이 레서 판다가 제일 좀 입이 좀 그러네요, 좀.
어, 어렵죠.
아, 이거 좀 뭐 <laughs>
예, 아니 그 좀 입이 까다롭네.
<laughs>
자기가 또 먹는 게 있으니까.
아, 그리고 보기에는 엄청 귀여운데 누가 그러더라, 레서 판다가 이 발톱이 장난 아니래요.
네네.
그래서 귀여운 줄 알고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게 또 만만치가 않다는데.
음.
이제 사람들이 더 훨씬 더 몇 배가 더 큰 사람들 입장에서 귀여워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
예.
아, 나름 그, 그 친구는 저것들이 저 이러는데 막, 아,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다가오는 게 이거 엄청 위협하는 거라 하더라고요.
어, 어, 위협하는
맞아요, 맞아요.
예.
건데. 어, 우리 저 아내분께서 나와 계신데, 아유, 안녕하세요.
예,
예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서울동물원에서 그 동물들을 진료하고 있는 진료수의사 이한이자 영양사의 아내입니다. 저희는 동물원 부부예요.
아, 근데 어떻습니까? 남편께서는 이렇게 식단을 이제 동물들을 위해서 연구를 하시는데 댁에서 좀 두 분은 식사하실 때 좀 어떠세요?
어, 사실 집에서는 저희 아기가 십삼 개월인데 이유식 같은 거 별로 안 챙겨주고 다 제가 챙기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 이유식 같은 거 별로 안 챙겨주고 다 제가 챙기고 있습니다.
아유, 예.
<laughs> 네.
아유, 이것도 저 밖에 동물들은 그냥 뭘 먹을까 연구를 하는데 지금 갓 태어난 아이의 식단을 아하. 아니, 영양사님 본인 끼니는 좀 잘 챙겨 드세요? 어떠세요?
끼니의 그 메뉴는 다 이제 집사람이 결정을 <laughs> 하고 계셔서 사실 예, 저는 먹고 싶은 게 매일매일 없는데 매일매일 먹고 싶은 게 있더라고요.
우리 아내분께서.
<laughs> 어, 그래서 어, 고민 안, 안 해서 너무 좋습니다.
아, 근데 두 분이 이렇게 <laughs> 굉장히 뭐라 그럴까, 영양사이시고 또 이제 수의사시니까 근데 간편한 거 드시죠?
사실 간편한 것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<laughs> 하다 보니까
이게 동물들 영양을 위해서는 막 매달아 놓고 먹게 하고 <laughs> 매달아서 막 뛰게 해서 먹게 막 저희 가서 막 찾아서 먹게 하는데 아, 영양사님은 그러시면 어떡해요.
우리도 사실은 사냥해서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우리도 그래야 되는데 뛰어다니면서 먹어야 되는데 밥, 밥 그냥 주면 안 되고 여기다 놓으면 안 되고 <laughs> 밥은 저기 반찬은 저기 해서 막 예?
다녀가면서.
수렵 채취하면서 먹어야 되는데.
네네.
동물들한테는 맛있는 것만 먹으면 안 돼라고 하는데 저는 맛있는 것만 먹고 있고.
그러니까요.
네.
<laughs>
아, 요게 또 참 우리 동물들도 편식을 합니까?
사실 제가 식단을 짜면은 그 식단을 다 먹는다는 전제 조건으로 영양소를 짜기 때문에 편식을 하면 안 돼요. 근데 이제 가끔씩 이벤트성으로 새로운 것들을 주는 때가 있는데 정말 왜 해외에서 이런 것도 줘봤어요 라는 것들을 갖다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그런 걸 제공을 해요.
음,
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으로 두리안을 줬었거든요.
아,
두리안.
네.
두리안.
누구한테요?
다양하게 줬는데 가장 반응이 격했던 건 코끼리였어요.
아, 두리안을 좋아해요?
태국에서 코끼리들이 두리안을 잘 먹더라고요.
오.
그래가지고 두리안을 줬는데 딱 냄새를 맡더니만 바로 탁 <laughs> 돌려버려가지고 안 먹는 거예요.
음.
근데 예예예.
같은 코끼리지만 또 이게 아,
예. 근데 한 발 더 나가가지고 그 두리안을 준 사육사가 원래 주던 먹이들을 갖다가 주게 되면은 의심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
음,
아, 똑똑하.
아.
이게 또 이것도 냄새가 날 거다.
그 두리안을 줬던 그 사육사가 음식을 주시면 아하.
예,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. 예, 예. 그거를 한 달을 넘게 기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
야, 똑똑하다.
이야.
예.
네, 코끼리가 굉장히 똑똑한데 그 제가 코끼리 발에 염증이 생겨서 주사를 한 적이 있어요.
음. 예.
그 주사가 아팠나 봐요.
예.
근데 사육사가 앞에 있었는데 사육사를 코로 미는 거예요. 이렇게. 제 너 나하고 저 수의사 얼굴 좀 보자.
아, 진짜.
<laughs> 그래서 툭툭 치면서 너 좀 나와봐라.
어.
그래서 제 눈을 빤히 보는데 어, 너무 무서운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네, 그리고 얘네들이 좀 쓴 거를 싫어하거든요.
어.
덩치가 커서 다 잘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약을 줘야 되는데 덩치가 크니까 막 몇백 알씩 줘야 되는데 예.
음. 어.
이걸 이제 꿀에 섞어서 처음엔 줬는데 이마저도 안 먹으니까 나중에는 초콜릿에 녹여서 약 초콜릿에 녹여서 주니까 그제야 먹더라고요.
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약으로 안 되고 코끼리 몸이 크니까 몇백 알을 줘야 돼요?
네, 그렇습니다. 네.
어휴, 이게
와.
쉽지 않습니다.
쉽지 않네요.
네.
근데 두 분 서로 혹시 아무래도 같은 동물원에서 좀 그 근무를 하시니까 서로 어떤 동물 닮았다 그런 얘기 해보신 적 있으세요?
네. 아, 저는 남편이 약간 골든 리트리버 닮았더라고요.
골든 리트리버.
네. 약간 순하고 눈도 좀 처져 있고 그래서.
어?
어, 아, 그래도 저 남편이 순하다는 얘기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그죠?
그럼 아내는 아내는 어떻게?
혹시 좀, 예.
사실 저랑, 저랑 반대로 약간 이렇게 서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서 삭을 좀 닮았다.
음.
삭을 좀 닮았다.
사?
아, 근데 이거는,
사?
<laughs>
이거는,
사?
아, 근데 삭이,
이거 이제 골든 리트리버를 삭으로 받으면은 이거 조금, 아, 이 수의사님
이거 뭐?
아예, 아, 삭이 정말 귀여워요.
곤란하시지.
예, 수의사님은 이제 직접 보시니까 아실 테니까.
아, 아 그래서 아, 또 그,
네네네.
아, 괜찮습니까?
<laughs> 아,
예, 예.
아, 근데 우리 느낌의 삭은 상당히 좀 육식,
예, 예.
네, 매서운.
무섭고 매섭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혹시 저희들은, 저희들은 혹시?
아, 그러면은 어, 저는 가끔 형 보면 사막여우 느낌도 약간 너무 귀엽지 않아요, 근데? 알죠? 사막여우, 사막여우.
그럼요.
혹시 다른 거 좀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?
사실 저희 동물원에 알파카 중에서 <laughs>
아, 알파카 제가 만나본 적이 있어요.
예, 예.
네, 유재석님과 정말 비슷한,
예, 알파카.
아하.
예, 또 죄, 죄송하지만 약간 앞니가 이렇게 조금 튀어나와 있는
아, 예. 아, 알아요, 알아요. 예, 예.
어, 네, 알파카.
예, 그 동물이
우리 조셉은요, 조셉은요?
조셉 같은 경우는 사실
어, 누구 좀 어떤 동물 닮은 것 같아요?
저는 거북이 닮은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거북이 닮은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거북이.
좀 있네요.
닮았다.
네네네네.
거북이 닮았어.
아, 귀엽네요.
네.
네.